짜잔! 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또 박스채 놓고 네, 영상 준비했습니다. 언박싱 영상이지요. 어, 추억 만들기 농장 갔는데 어, 봄 기운이 완전 이제 완연하고요. 이번에 갔는데 또 아우, 붉은색 다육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이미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<laughs> 이거 지금 제일 눈에 띄지 않으세요? 요거 지금 러우예요, 러우. 제가 어, 작년에 그 러우를 데리고 온 아이가 있었는데 얼마 전에 분갈이 해줬거든요. 근데 이렇게 빨갛지는 않았는데 좀 목대가 있는 러우를 데리고 왔는데 제가 요거 이제 만 원 주고 데리고 왔는데요. 너무 예쁘잖아요. 이런 <laughs> 러우는 사랑입니다, 여러분. 아, 정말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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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죠. 요렇게 아, 정말 물도 잘 들고 목대도 잘 생기면서 키우기 까다롭지 않은 이런 러우들은 참 키우고 있으면서도 농장에서 만나면 그냥 지나치기가 참 어려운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요건 이제 일, 일반 그 러우가 아니고 세입 러우라고 해서 잎이 조금 더 어, 가늘고 조금 그 작은 느낌의 그런 아이예요. 요런 아이들이 그냥 분갈이를 또 해놓으면 완전히 그냥 부케처럼 너무 예쁘죠. 예, 이렇게 또 이제 키 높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그냥 한 다발 제가 어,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거가 진짜 너무 대박이에요. 요게 이제 플레임이라는 다육이거든요. 플레임. 진짜 완전히 <laughs> 농장에 가서 봤는데 완전히 얘네들 그냥 불타오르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잎장이 여러분 되게 특이하거든요. 요거 보세요. 잎장이 요렇게 막 어 뭔가 이렇게 막 이게 정말 불꽃처럼 뾰족뾰족하게 생겼죠. 이게 너무 예쁘기도 하고 색깔도 예쁜데 잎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플레임은 제가 어, 저 안 키워본 것 같아요. 요런 잎장들은 저 안 키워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예쁘죠. 요런 데는 지금 철화 철화로 지금 있는 아이들인데 요, 요런 얼굴이 지금 철화였다가 분리가 되고 있는 과정이어서 완전 군생되는 아이들이 또 요런 아이들입니다. 아, 그리고 뭘 또 보여드려야 되나? 요거, 요거 또 보여드려야겠다. 요거 보세요. 사과꽃입니다. 사과꽃. 저는 사과꽃이 있습니다. 예, 이제 있는데 <laughs> 아시죠? 원래 예쁜 아이들은 키우고 있어도 계속 걔네들만 눈에 이제 들어오는데, 요게 이제 사과꽃이 물이 너무 예쁘게 막 들어가고 있는데, 원래 이제 한 포트당 삼천 원이었는데 이거 두 개에 오천 원 이벤트 하셔가지고 이건 제가 어, 어, 귀여운 아이 제가 하나 이제 해놓고 있는데, 요것도 이제 합식을 해도 예쁜데, 아, 요거 또 따로따로 콩분에다가 어, 해서 삼총사를 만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요거 이제 두 개에 오천 원 하는 이벤트니까 이거 아주 좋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이거 너무 괜찮은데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가서 제가 그냥 눈에 이게 확 띄어가지고 제가 일 번으로, 어, 일 번으로 담았던 아이인데요. 보니피카예요. 보니피카.
어떠세요, 여러분? 색깔이 이게, 아, 색깔이 기가 막히게 물이 이제 막 들어가는 아이들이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완전히 이제 군생들인데, 이게 아이고 아이고 이게 사실 얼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철화였다가 얼굴이 풀리고 있는 중이거든요. 저는 이런 거가 좋아요. 왜냐면 이제 그 이렇게 철화의 디엔에이가 있었던 아이들이 키우면서 얼굴이 분리되면 이게 완전히 군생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군생으로 나뉘었다가도 또 그런 이런 쌩얼들이 또 철화가 돼요. 그러면은 철화가 풀렸다가 철화됐다가 이러면서 얼굴 두수가 굉장히 빠르게 늘어납니다. 어, 물론 시간은 걸리지만, 어, 시-, 시간이 걸리지만. 그리고 저는 이번에 가서 좀 붉은 색감의 다육이들은 제가 다 하나씩 <laughs> 골라온 것 같아요. 요거는 이름이 레드마린, 어, 보니피카 옆에 있었던 아이였는데 진짜 예쁘죠. 아, 색깔이 아주 그냥 요거 예쁜 콩분에다가 소담하게, 어, 제가 이제 한아름이라는 다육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색깔이 정말 예뻐서 늘 이렇게 콩분에다가 너무 예쁘게 심어 놓는 게 있는데 요거, 아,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레드마린 너무 예쁘고요. 그리고 어, 요즘에 이제 추억 만들기 농장에 갈 때마다 에오니움들이 신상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뭐 작년부터 에어, 재작년부터죠. 재작년부터 에오니움들이 인기가 너무 많아지면서 품종들이요. 저도 이러, 이렇다 할 아이들 많이 키워봤는데 이거는 지금 이름이 붉은 악마이고 이거 지금 연꽃이라는 건데 저는 이제 그 이런 에오니움들 대품도 너무 좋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 사가지고 이거 군생으로 만드는 재미에 완전히 푹 빠졌습니다. 더군다나 이거 보세요. 장난 아니죠? 이거는 뭐 외두라고 할 수가 없죠. 이게 지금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만 삼천 원이면 이거 여러분 <laughs> 밑에 있는 이제 잎장들 조금 정리해주고 이제 봄 돼서 이런 자구들 나오잖아요. 그냥, 그냥 중대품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연꽃인데 이거는 또 다른 매력으로 아주, 예, 초록한 감도 있고 핑크색 감도 있고 요것도 여러분 제가 군생 진짜 금방 만듭니다. 예, 이제 에오니움 종류들은 제가 종류별로는 정말 많은 것 같은데 예쁜 아이들이 올, 올 겨울에 살짝 아, 조금 어려웠던 아이들이 좀 있었는데 다시 이제 봄 되면 살려야 되겠죠? 이런 에오니움, 에오니움 선반을 따로 만들어야 될 정도로 아, 지금 많이 데리고 왔는데 또 새로운 아이들 보면 요거 아, 또 그냥 또 이렇게 시작하면 못 끊겠더라고요. 어, 이제 종류별로는. 예, 아, 너무 예뻐요. <laughs> 네, 오늘도 또 이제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이지만 또 여러분들과 함께 힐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이제 또 다육이 채널을 운영을 하는 것 중에 장점이 또 뭐냐면 어찌됐든 사가지고 오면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또 보여드리면 어찌됐든 큰 금액은 아니지만 뭐 광고도 어 이제 뭐 구글에서 광고료 조금 나옵니다. 광고료 <laughs> 얼마 진짜 안 돼요. 여러분들이 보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<laughs> 달아주시고 하면 조금 더 좋아진다고 하는데, 그래도 어, 용돈 같이 이제 버니까 어, 다육이도 이렇게 또 어, 취미생활도 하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저는 또 같이 힐링도 하고 너무너무 기분 좋은 일이잖아요. 함께 어, 이런 그 막 힐링되고 그냥 기쁜 거 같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사왔지만 여러분들 거나 또 마음은, 예, 그죠? 같이 <laughs> 또 키우면서 경험도 쌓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힐링이 되셨으면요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, 댓글도 남겨주시면 더 좋다고 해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